안녕하세요. 건강할배 농장입니다. 오늘은 능소화의 효능과 먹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능소화는 능소화과에 속하는 낙엽성 덩굴식물로 중국이 원산지이고 우리나라 중부 이남 지역에서 자라고 있으며 과거에 장원급제한 사람의 모자에 임금님이 꽂아주셨던 꽃이어서 의사화라고도 부릅니다. 장마를 알리는 꽃이라는 별명처럼 칠, 팔월에 피며 열매는 구, 시월에 익는데 꽃과 잎, 뿌리 등은 약용으로 쓰입니다. 꽃 이름은 하늘을 능가하는 꽃이란 뜻으로 예전에는 왕궁이나 방가에서만 키우고 일반 가정에서는 못 키우게 했다고 합니다. 한때 꽃가루가 눈에 들어가면 실명 위험이 있다는 소문이 있었지만 사실과 다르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다행입니다. 자칫했으면 여름에 피는 이 예쁜 꽃을 볼 수가 없을 수도 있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능소화 효능 먹는 법 알아보겠습니다. 능소화의 꽃과 잎, 뿌리를 말려 약재로 사용하고 있으며 식약처의 의약품 공정서에 실려있는 의약품입니다. 한방 효능. 동의보감에는 금등화로 나오는데 약성이 차갑고 맛은 시며 독이 없으며 해산 후 깨끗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어혈과 자궁출혈, 대하를 낫게 하며 대소변을 잘 나가게 한다 라고 되어 있는 등 한방에서는 꽃을 능소화, 잎과 줄기를 자위경엽, 뿌리를 자위근이라 하며 어혈을 풀어주고 피를 맑게 하며 풍을 없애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본초경에서는 부인과의 약으로 출산 후 여병, 봉중, 혈폐, 한열을 치료하고 태아를 돕는다고 합니다. 또 월경불순, 월경폐색, 허리와 다리마비, 통풍, 피부 가려움, 여드름, 목이 부었을 때 처방합니다. 막 피기 시작한 꽃을 채취하여 그늘에서 바싹 말려 달여 사용하는데 쉽게 마르지 않아 오래 걸립니다. 민간요법. 생리불순이나 출산 후 잔병치레나 당뇨에 꽃 육 그램을 물 칠백 밀리리터를 넣고 달여 마십니다. 줄기와 잎. 관절염, 손발이 저리고 목이 붓고 아플 때, 팔다리에 힘이 없어서 서지 못하고 사늘해지는 증상을 낫게 하는 약초로 쓰이는데 잎 십오 그램에 물 칠백 밀리리터를 넣고 달여서 마십니다.
뿌리. 말린 뿌리는 통풍을 치료하며 열풍으로 몸이 가려운 것과 급성 발진성 전염병, 어혈, 자궁에서 분비물이 나오는 증상을 치료해 주는데 뿌리 십 그램을 물 오백 밀리리터에 달여 마십니다. 피부가 가렵거나 발진이 났을 때 말린 뿌리 가루를 발라줍니다. 꽃. 막 피기 시작한 꽃을 말려서 사용합니다. 채취한 꽃은 꽃받침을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 물기를 털어내고 면보나 키친타월로 살짝 두드려 물기를 제거하고 채반에 말려 통풍이 잘되고 그늘진 곳에서 일주일 정도 말린 다음 팬에 살짝 볶은 후 밀봉하여 냉장 보관해 줍니다. 꽃차. 말린 꽃 삼 그램을 이백 씨씨의 끓는 물을 부어 우려서 마십니다. 약술. 덜 핀 꽃을 채취해서 그늘에서 하루 정도 말린 후 용기에 넣고 이십 도 전후의 술을 붓고 육 개월 정도 밀봉 숙성시켜 걸러내고 식후에 한 잔씩 복용합니다. 능소화 독성. 능소화 꽃가루가 눈에 들어가면 실명 위험이 있다는 논란에 대해 사실과 다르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산림청 국립수목원은 능소화 유해성 조사 결과 능소화의 꽃, 잎, 줄기, 뿌리 등에는 세포 독성이 거의 없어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꿀의 경우 이십사 시간 처리했을 때 세포 독성이 없으나 사십팔 시간 이상 장시간 처리한 경우 일부 세포 독성이 나타나는 것이 확인되어 오래된 꿀을 먹거나 장시간 피부 노출 시에는 주의를 해야 합니다. 부작용 주의사항. 꽃, 줄기, 잎에는 독성이 없어 섭취해도 안전하며 수족냉증이 있거나 몸이 찬 사람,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 임산부는 복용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능소화 꽃말. 명예, 기쁨, 영예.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능소화도 알고 보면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에 좋은 능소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